저기까지 수류탄이 닿을까? 와우! 저거구나. 뚝배기도 없는데. 와, 씨! 이건 아니다. 쏴봐. 미친놈, 와우!
9점, 9점. 저는
끝.
제발 쿠팡.
사람 있다. 30에 사람.
앞에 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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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와, 존나 안 죽네, 이거 뭐냐? 나 숨어있어요.
보고 있어요. 도망갈게요.
<laughs> 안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안 들켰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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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안 돼.
뒤져버렸죠? 뭐야, 이거? 하나 다운. 둘 다운.
팔각정 옆에, 팔각정 옆에.
아!
까비.
서커 뒤집고. 헤드샷. 총이다, 총이다, 총이다.
어디 있는데?
아이씨. 교회 쪽.
저 맨 꼭대기?
잡았어. 잡았어, 어.
님, 저 죽었어요.
까요?
뭐 양각 잡으러 와?
아, 수류탄 맞았다. 아. 와!
아! 팀 킬!
팀킬이 아니고 차가.
길 어디 떨어져.
와, 이거 개쩐다, 이거. 은폐 쩌는데. 뭐야, 이거?
나이스. 걸려야지. 여기 있네. 씨발.
뭐야.
아, 나 이거 못 살릴 것 같아. 어, 저 새끼 뛴다. 30방향. 뛰는 거, 뛰는 거.
봤어, 나 봤어.
완전 때렸다 하고 있어. Nice, nice, nice. 이거 살릴 수 있겠는데?
네.
10방향.
네, 둘. 사망. 한 것 같아.
다운.
봤죠?
네, 하나 다운됐고요.
아이스.
GG.
Give me the pen. Give me the pen. Pen, please. Fry pen, please. Fry pen, please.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pen. 아! 우후!
An enemy. One more there, one more there.
Cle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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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bad.
우후!
형 갈게요. 네.
What the fuck? No, here. Very close here.
I see, I see.
여기 틈이 있었어.
하나 잡았고 하나 남았나?
끝.
What?
아니, 이런, 씨. 아. 그냥 내릴게.
예.
아, 그거, 엎드려.
아, 까비. 아, 두 대.
다 잡았어요. 멋지다. 뭐야? <laughs> 하나, 둘.
살려줘. 살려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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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잠깐, 그럼 친구 어딨어? 친구 어딨어? 친구 어딨어? 친구 어딨어? 말하면 살려줄게.
친구 저기 255 뒤에. <laughs>
255 뒤에?
255.
친구들 무기 다 내려놓고 뛰어오라 해, 그러면. 살려줄게.
저가 총 두고 달려와. 살려준대.
총 두고 달려와.
총 버려, 총 버려.
우리는 평화를 원한다. 자기장 온다.
총 버려.
자기장 온다.
총 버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바이바이.
왜 투항 안 했어요?
네.